안녕하세요. 필리핀은 인터넷 속도 개선을 위해 인공위성을 곧 갖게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뉴스에서 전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필리핀 외교부는 중국이 필리핀 서해에 설치한 구조물들이 환경에 피해를 준다면서 철거를 요구했습니다. 중국은 필리핀이 아융인 숄의 물자 공급 작전을 할 때마다 중국에 알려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지만 필리핀은 필리핀 영해에서 합법적인 활동이라고 일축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에드사 버스 전용 차선을 위반한 후 봉 레빌라 상원의원의 이름을 댄 운전자가 엠엠디에이에 자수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엠엠디에이는 이들의 버스 전용차로 위반만 처벌할 수 있고 그 이상의 처벌은 레빌라 상원의원의 고발이 있어야 가능하다고 설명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필리핀 인터넷 속도 개선을 위해 사용된 인공위성을 곧 갖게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스트라니스 그리고 오빗이 제조한 마이크로지이오 인공위성으로 필리핀 인터넷 안정성에 기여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향후 팔 년 동안 사억 달러의 투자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인공위성은 삼만 개 바랑가이 천만 사용자를 커버하게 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정부의 지프니 현대화 사업에 동참하지 않는 전통적 지프니 운전자들의 운영권이 십이월 삼십일일 바로 정지되는 것은 아니라고 엘티에프알비가 설명했습니다. 충분한 개량 지프니가 확보될 때까지 운영권이 유지된다는 설명입니다. 예를 들어 오십 대 운영되는 노선에 사십 대만 운영된다면 십 대에 대한 운영권을 유지시켜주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종국에 가서는 운영이 중단되므로 지프니 현대화 사업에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일부의 부정한 지방정부 등록자들이 외국인에게 출생증명서가 발급된 사건에 연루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방공무원이 통계청에 자료를 입력하고 외국인들이 통계청 확인된 출생증명서를 발급받아 필리핀 아이디와 여권을 만들었다는 설명입니다. 엔에스씨는 이번 사건을 국가안보에 위협이 되는 사건으로 인식하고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탐사 저널리즘 센터 홈페이지가 해커들의 공격으로 다운되었습니다. 해커들이 공격하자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일시 다운시켰다는 설명입니다. 이번 공격은 수년 동안 있었던 공격 중 가장 심한 공격이었다고 설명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카랑난 누에바에시아의 한 버스 안에서 두 명이 총격 사망하는 동영상이 소셜미디어에 돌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목과 머리에 총격을 당했습니다. 용의자는 바로 하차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사업관계가 아닌 개인적인 이유로 사건이 벌어진 것으로 파악합니다. 피해자들은 자동차가 있었는데 왜 버스를 이용했는지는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계획적인 범죄로 보고 있습니다. 피해 여성은 카우아얀에 제법 큰 농장을 가지고 있고 남성은 제과 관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용의자는 버스를 내려 강을 건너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경찰은 피해 여성의 아들을 유력 용의자로 보고 추적에 나섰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바랑가이 본뽕한 모롱 리잘의 한 subdivision 땅 문제로 경비와 일부 주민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나 총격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경비 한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subdivision이 담을 쌓는데 일부 주민들이 통행로가 막힌다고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이로 인해 양측의 논쟁이 발생하고 총격이 일어났습니다. 경찰은 당시 촬영된 비디오에서 총격을 가한 두 명의 용의자를 체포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투게가라오 시티의 한 학교 주차장에서 여성 학우에게 총격을 가한 삼 학년 대학생이 체포되었는데 보석금을 내고 석방이 허가되었습니다. 보석금 금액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증언에 따르면 총격이 있기 전에 차 안에서 남성이 여성을 물리적으로 학대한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자는 병원으로 이송되어 회복 중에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엘티에프알비는 십일월 이십일과 이십이일 파업에 참여하는 대중교통 운전자 노조들은 운영권을 정지시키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파업을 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lusog ka ba? Malusog ka ba? Let's repeat it again. Malusog ka ba? Malusog ka ba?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